칠십 년 전에 우리 한민족이 못다 이룬 친일 청산의 소명, 이제라도 우리가 다시 조선의열단 기념사 앞에 반민특위를 설치하고 우리 모두가 함께 친일 청산 역사 바로 세우기에 나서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에 오늘의 뜻깊은 날을 기념하고 축하하고자 칠십 년 전에 반민특위 위원장으로 어, 봉사하신 김상덕 위원장님의 장손이신 김정륙 광복회 사무총장님의 특위 발대식에 대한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반민특위 가족 여러분, 오늘 저는 모처럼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승만 정권의 탄압과 친일 경찰 총칼에 짓밟혀 사라진 반민특위가 소생했으니 어찌 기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마냥 기뻐할 수만 없습니다. 매국 친일파와 어지럽힌 반민특위 본연의 모습을 회복하는 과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축사는 반민특위의 내력과 함께 혼합된 축하가 될 것입니다. 이승만 정권의 하수인 악질 친일 경찰의 반민특위가 짓밟힌 지 올해가 칠십이 년째 되는 해입니다. 수난과 포악을 겪은 선대는 모두 떠나셨지만 하늘나라에서 오늘 이 행사를 굽어보시고 후손의 정의 구현 추구에 흐뭇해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제헌국회가 열리자마자 국민의 전폭적인 요구에 따라 반민특위가 추진되었습니다. 반민특위 특별법 기초위원회가 구성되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이전에 기초를 마치도록 시한을 주었습니다. 그랬던 것이 구월 이십이일에 비로소 제정 공표됩니다. 이승만의 해방, 매국 친일, 친일파의 발악이 발목을 잡은, 잡은 것입니다. 천구백 그 공표된 다음날 동대문 운동장에서 시민을 강제로 동원한 관제 반공대회가 열리는데 반공은 없고 반민특위를 빨갱이로 모는 규탄 대회로 변질됩니다. 대통령의 격려, 격려사를 총리가 대독하고 친일파 윤치영 내무장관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 관동군 일정 이종인이 주도합니다.
반민특위는 천신만고 끝에 시월 이십삼일에 이르러 국회의 승인을 받아 출범했고, 국민은 여러와 같이 동조하며 일제시 친일파의 횡포에 고, 횡포를 고발했습니다. 이 국민의 반응이 또 문제가 됩니다. 국민의 박수에 심통이 난 이승만은 거짓 성명서를 발표하면서 국민과 이간질을 꾀합니다. 반민특위는 즉각 반박했으나 이승만의 거짓 성명은 계속되고 보다 못한 대법원장 김병로가 나섭니다. 반민특위는 무고한 사람을 잡아다 구타한 사실이 없고 합법적인 절차에 따라 정당한 활동을 하고 있다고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거짓말에 쐐기를 박은 것이죠. 그런데 그때 이승만 거짓말이 지금 유령처럼 되살아나 어느 애국단체에서 그대로 써먹고 있습니다. 반민특위 해체는 대통령이 한 것이 아니라 특경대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려서 할 수 없이 해산한 것이지 반민특위가 원인 제공을 했다는 겁니다. 완전 말정이지만 백보를 양보해서 그랬더라도 왜 행정부가 총칼 들고 헌법기관을 쳐들어갑니까? 이런 독재자 버릇, 버릇으로 이승만 정권은 결국 국민의 일거로 쫓겨나 비참한 결과를 보게 되죠. 반민특위 수장, 수장이 경찰 위협에 쫓겨서 집에도 못 들어가고 바깥에서 돌았습니다. 그랬는데 최하위 특경대가 권력을 휘둘렀다는 말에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입니다. 이승만의 거짓말을 여과 없이 써먹는, 써먹는 이 단체가 광복, 광복, 광복회를 겨냥한 것입니다. 저는 이 어처구니 소설을 지우기 위해 우리 총무국장과 함께 찾아가 따졌습니다. 거짓에 속은 사실을 인식시켰습니다. 비운의 반민특위가 다시 회생한 것은 곧 광복회가 지향하는 민족정치 선양입니다. 지금은, 지금도 친일파 이승만 추종, 추종 세력의 위세가 등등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역사는 반드시 정의로 회귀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무쪼록 당당하게 선대가 못다한 매국 친일 청산에 일로 매진하는 조직으로 우뚝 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광복회 사무총장 김정륙.